이번 시간에는 소리에 대해 알아보고 마차를 이용해 매미 소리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나무 원통에 매미의 눈을 붙여줄 건데요. 양면 테이프를 잘게 잘라줍니다. 양면 테이프를 붙인 곳에 매미의 눈을 균형에 맞게 붙여줍니다. 다음에는 작은 종이 조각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줘야 합니다. 송곳에 손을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다음에 나무 원통의 머리 쪽 가운데 부분에도 구멍을 뚫어줍니다. 나무 원통에 실의 끝을 넣어서 통과시켜줍니다. 그리고 작은 종이 조각에 있는 구멍으로도 실을 통과시켜줄게요. 끝부분에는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끈을 잡아당겨서 원통 안쪽으로 작은 종이 조각이 붙을 수 있도록 밀어 넣어줍니다. 안쪽에 접착면이 되어 있어서 종이 조각이 쉽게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매미의 날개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조그맣게 잘라서 날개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무 봉이 있는데요. 나무 봉에 실의 끝에 매듭을 넣어줍니다. 매듭을 나무봉에 걸어서 송진과 마찰시킵니다. 소리가 잘 나게 하기 위해 끈과 송진을 문지르는 것이고, 어, 매미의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놔두고 끈 부분만 잡아서, 매듭 부분만 잡아서 송진과 여러 번 세게 마찰시킨 후 실험을 이어가겠습니다. 실험에서 매미의 모양을 하고 있는 나무 원통을 줄로 매단 후에 돌리면 송진이 묻어있는 부분과 줄이 마찰을 일으킵니다. 실험에서 매미의 몸통은 소리가 울리는 울림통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송진과 줄은 마찰을 일으키면서 공기를 진동시키고 몸통에서 진동한 공기는 마치 매미가 우는 듯한 울음소리를 들리게 해줍니다.